요한복음 십삼 장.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해지는 저편 새하늘에는 우리 주 예수 계시오니 고난은 가고 찬란한 새벽 영광의 날이 밝으리라.
해지는 저편 구름도 없고 무서운 폭풍 없으리니 즐거운 그날 영원한 그날 해지는 저편 기쁨 넘쳐.
해지는 저편 하나님 나라 주께서 우리 인도하네. 주님이 나를 영접해 주니 영원히 주를 찬송하리. 해지는 저편 그 영광 중에 먼저 간 성도 만나보리. 영원한 고향 그리운 그곳 이별의 슬픔 없으리라.
예, 오늘 본문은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그런데 먼저 우리가 고린도후서 사 장 끝부분을 한 번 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십육 절 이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사도 바울은 극한 시련 속에서 그리고 육체의 연약함 속에서 하늘의 소망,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오 장은 이런 맥락이 계속 이어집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몇 가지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일 절을 보십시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여기 땅의 장막 그리고 하늘의 집이 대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장막집, 땅에 있는 이 장막집은 사실 집이 아닙니다. 그냥 임시 처소인 텐트로 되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The earthly tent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장막은 우리의 육체를 상징합니다. 이 장막은 한시적이고 연약하고 초라합니다. 여기저기 옮겨다니고 그리고 약간의 비바람과 추위를 막아주는 정도의 이동형일 뿐입니다. 우리 육체가 그렇다는 말입니다. 여기저기 고장나다가 마침내 무너질 것입니다. 반대로 하늘의 집은 영원한 집입니다. 우리가 거할 집, 우리의 홈이며 영어 성경에는 빌딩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영원한 집, 견고한 집, 화려한 집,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위해서 하늘의 영원한 처소, 영원한 집을 예비해 두셨다는 것입니다. 다윗 왕이 고백한 대로 시편 이십삼 편 마지막 절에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다윗이 하나님의 영원한 집을 바라봅니다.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다윗의 왕궁조차도 하늘에 있는 그 영원한 집에 비하면 초라한 장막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우리가 아는 대로 믿음의 장에서 아브라함, 이삭 그리고 야곱이 이 땅에서 장막에 살았다. 그러면서 하늘의 영원한 집, 하나님이 친히 지으신 영원한 도성을 바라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의 것은 연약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이 절에서 벗은 몸과 덧입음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이 절 제가 봅니다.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예, 벗은 자 그리고 덧입음, 입음 이렇게 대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 벗은 몸이라는 말은 우리 인간의 옷, 지위, 신분 이런 걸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가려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벌거벗은 사람들입니다. 창세기 삼 장으로 가보면은 에덴에서 범죄한 아담과 하와가 자기들의 부끄러운 걸 가리기 위해서 무화과로, 무화과 잎으로 치마를 만듭니다. 예, 그것이 인간이 가진 옷이라는 뜻입니다. 수치의 모습, 연약한 모습, 곧 사라질 것들. 그러나 반대로 하늘의 처소로 덧입는다 했는데 여기 하늘의 처소는 하늘에 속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무화과 잎으로 치마를 만들었지만 그것은 너무나 일시적인 것이고 초라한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서 가죽옷을 친히 지어 입히십니다. 어린 양을 대신 죽여 그 양의 가죽으로 아담과 하와에게 입히심. 이게 하나님이 입혀주신 옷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의와 영광과 권위와 축복의 옷을 입혀주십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우리가 보는 것처럼 아버지 집을 떠났던 둘째 아들이 거지의 모습, 초라한 모습으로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제일 좋은 옷을 내어 입히라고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옷을 입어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이 땅에서 그리고 영원한 나라에서 존귀한 자들로 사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벌거벗은 수치의 모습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옷 입은 존귀의 사람들, 아름다운 사람들, 축복의 사람들로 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은 육체에 거하는 삶을 짐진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 절입니다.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예, 짐을 지고 사는 것, 인생은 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짐을 벗어버리기 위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짐을 더 잘 감당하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하에 주님 말씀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예, 땅에서 우리의 모든 것은 수고이며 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짐을 지려고 애를 쓰고 우리의 그 짐지는 것이 나를 위한 수고가 아니라 주님을 위한 것, 영원한 나라를 위한 것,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일 때 주님이 함께 져 주십니다. 그래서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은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나를 위해 살아갈 때는 우리의 인생이 무거운 짐이지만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일 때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우리를 힘있게 도우십니다. 다시 그래서 우리는 오 절에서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우리의 무거운 짐, 이게 무거운 짐이 아니라 주님이 지셔서 넉넉히 감당해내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겉사람은 날로 낡아지고 약해지는 것을 고백합니다. 또 우리의 인생은 무거운 짐진 것임을 고백합니다. 또 우리는 무엇으로 가렸다 해도 하나님 앞에 벗은 부끄러운 사람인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늘의 영원한 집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담대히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덧입고 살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의와 영광과 그 권위의 옷을 입고 당당하게 살아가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지고 사는, 비틀거리며 사는 인생이 아니라 성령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힘있게 살아가는 능력의 성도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